한화 이글스의 코리안 몬스터 류현진이 대구 삼성라이온즈파크 마운드에 처음으로 올라선다. 지난 십사일 대전 키움전에서 선발로 나와 육 이닝 동안 백십 개의 공을 던진 류현진은 오는 십구일 대구 삼성전에서 시즌 삼 승에 도전할 것이다. 이천십이 년까지 한화에서 뛰었고 그 후 메이저리그로 진출한 류현진은 이천십육 년 개장된 대구 삼성라이온즈파크에서는 이번이 처음이다. 십팔 일 경기를 앞두고 취재진과 만난 최원호 감독은 류현진은 내일 선발로 출전한다. 공을 한번 보고 안 좋으면 무리하게 나가지 않을 것이다. 좋으면 적절한 때에 교체할 것이라고 말했다. 팔꿈치 통증으로 일 군 엔트리에서 제외된 외국인 투수 리카르도 산체스에게 대신 이태양 또는 김기중이 선발로 나서게 될 것으로 예상된다. 최원호 감독은 팀에서 이탈한 외국인 투수에 대해 시즌 중단이 아니라 다행이다. 잠깐 쉬고 돌아오면서 우리에게는 유리한 상황이라고 말했다. 지난 십칠일 한화 선발로 출전한 좌완 황준서는 오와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오 피안타, 이 피홈런, 투볼넷, 칠 탈삼진, 오 실점을 기록하며 시즌 사 패째를 떠안았다. 최원호 감독은 황준서가 잘 던졌지만 상대 타자가 잘 맞아 홈런을 친 것이라고 말했다. 구 회 득점 상황에서 상대 수비로 인해 이 점을 얻는데 그쳤을 때에 대해 선수들이 최선을 다해 결과를 얻었지만 승리로 이어지지 않아 아쉽다. 이런 상황에서도 최선을 다해야 한다. 고 말했다. 또한 잘 맞은 공이 야수에게 가거나 수비로 잡히는 경우가 많아 아쉽다. 고 덧붙였다. 한화는 우익수 김태연, 좌익수 요나단 페라자, 삼 루수 노시환, 일 루수 안치홍, 유격수 황영묵, 지명타자 김강민, 이 루수 문현빈, 포수 박상언, 중견수 장진혁으로 출전한다. 선발 마운드에는 조동욱이 올라간다. 십팔 일에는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서 열리는 한화와 삼성의 경기가 있을 예정인데, 이전에 한화의 류현진과 삼성의 외국인 타자 데이비드 맥키넌이 서로 만나서 인사를 나눴다. 엠엘비에서 십일 년 동안 뛰면서 다양한 성과를 올린 맥키넌은 류현진에게 익숙한 존재였다. 두 사람은 인사를 나누고 이야기를 나누며 서로 안부를 물었는데, 류현진은 맥키넌의 말에 반가운 미소를 지어 보였다. 류현진은 십구일 일요일에 대구에서 열리는 삼성전에 선발로 등판할 예정이다. 이전 경기에서 삼성에게 오에서 칠로 패한 후 삼 연패에 빠진 한화는 이번 경기에는 좌완 루키인 조동욱을 선발 투수로 내세웠다. 조동욱은 지난 십이일 대전 키움전에서 선발로 나와 육 이닝 동안 삼 피안타 일 볼넷 일 실점, 비자책으로 막고 승리 투수가 되었으며 프로 데뷔 첫 경기에서 승리를 거둔 고졸 신인 투수 중 역대 열한 번째로 기록되었다.
삼성은 레예스를 선발로 내세운다. 레예스는 지난 십이일 창원 엔씨전에서 선발로 나와 육, 이 이닝 동안 오 피안타 일 홈런 십삼 진 이 실점으로 시즌 오 승째를 거뒀다. 경기를 앞두고 류현진과 맥키넌이 즐거운 만남을 가졌던 모습은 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다. 시청자 댓글. 한화 이글스의 류현진이 대구 삼성라이온즈파크에서의 첫 등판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는데, 이는 그의 메이저리그 생활 후 처음이기도 합니다. 삼성전에서의 등판을 통해 그가 어떤 피칭을 선보일지 한화 팬들은 기대와 호기심을 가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최원호 감독의 말처럼 류현진의 선발 출전은 그의 피칭 상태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의 체력과 상태를 고려하여 적절한 타이밍에 선발로 나설 것이며 팬들은 이에 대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한화는 외국인 투수 리카르도 산체스의 부상으로 인해 선발 투수에 대한 조합을 재고하고 있습니다. 이태양이나 김기중이 대체 선발로 나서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팀은 이에 대한 대응책을 세워야 할 것입니다. 한화의 황준서는 지난 경기에서 좋은 피칭을 펼치지만 승리로는 이어지지 못한 점에 대해 아쉬움을 표명했습니다. 이는 경기에서 선수들이 최선을 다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류현진과 삼성의 외국인 타자 데이비드 맥키넌의 즐거운 인사 장면은 경기에 앞서 팬들에게 흥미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 두 선수의 만남은 경기의 긴장감을 완화시키며 야구를 즐기는 마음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줍니다. 류현진이 한화 이글스를 대표하여 대구 삼성라이온즈파크의 마운드에 선발 투수로 등판하게 되어 많은 관심이 쏠립니다. 그동안 메이저리그에서의 활약으로 많은 이목을 받았던 류현진이 한국에서의 성적을 어떻게 냈는지 기대됩니다. 최원호 감독의 말처럼 류현진이 내일 경기에서 어떤 모습을 보일지에 대한 관심이 높습니다. 그의 복귀를 환영하며 그의 성공을 기원합니다. 외국인 투수로서 기대를 모았던 리카르도 산체스의 부재로 대체 선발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산체스의 부재가 팀에 미칠 영향과 대체 선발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한화 이글스는 지난 경기에서 연패에 빠진 상황에서 좌완 루키인 조동욱을 선발 투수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조동욱의 활약에 대한 기대와 그의 신인 투수로서의 성장이 주목됩니다. 경기 전 류현진과 삼성의 외국인 타자 데이비드 맥키넌의 인사 장면이 영상으로 공개되어 그들의 친목과 즐거운 분위기가 관중들에게 전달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경기의 분위기를 더욱 활기차게 만들 것입니다. 류현진의 대구 삼성라이온즈파크 마운드 복귀는 한화와 삼성 팬들에게 큰 기대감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그동안 메이저리그에서 뛰며 한국 팬들과 떨어져 있었던 그가 다시 국내 구장에서 활약하는 모습을 기대해봅니다. 한화의 최원호 감독은 류현진의 복귀에 대해 매우 신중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류현진의 상태를 먼저 확인한 후에야 그의 투입 여부를 결정할 것이라는 그의 발언은 팀의 안정적인 운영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한화는 외국인 투수 리카르도 산체스가 부상으로 인해 말소되면서 대체 투수로 이태양이나 김기중을 고려하고 있는데 이는 팀의 전략적인 대응으로 보입니다. 류현진과 삼성의 경기에 앞서 한화 선수들의 팀 배치가 공개되었는데 김태연, 페라자, 노시환 등의 타선은 물론이고 조동욱의 선발 등 경기 전략을 엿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류현진과 삼성의 경기를 앞두고 류현진과 삼성 외국인 타자 맥키넌의 즐거운 만남이 영상으로 공개되었다는 소식은 팬들에게 큰 기쁨이 될 것입니다. 이는 경기 전 분위기를 한층 더 활기차게 만들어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류현진이 한화 이글스를 대표해 대구 삼성라이온즈파크에서 무대에 올랐습니다. 이는 그의 프로 데뷔 후 처음이라는 점에서 의미 있는 순간입니다. 한화 이글스의 최원호 감독은 류현진의 등판에 관해 공을 한번 보고 안 좋으면 무리하게 갈 이유는 없다 며 신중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팀의 피칭 로테이션을 고려한 판단으로 보입니다. 외국인 투수로 선발 예정이었던 산체스가 부상으로 말소된 대신 이태양 또는 김기중이 대체 선발로 나설 예정입니다. 팀은 이에 대비해 유연하게 대처하고 있습니다. 경기 전에 한화 선발로 나섰던 황준서는 시즌 사 패째를 떠안으며 좋은 성적을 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감독은 이를 상대 타자의 역량으로 이해하고 팀의 선수들에게 격려를 보냈습니다. 류현진과 삼성의 외국인 타자 맥키넌이 즐거운 만남을 가졌다는 소식은 팬들에게 기쁨을 주었습니다. 이를 영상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이 팬들에게 더 큰 만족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류현진의 대구 삼성라이온즈파크 마운드 복귀는 많은 이들에게 기대를 안겨주고 있다. 그가 이 자리에서 성공적인 피칭을 보여줄지 팬들의 기대와 궁금증이 고조되고 있다.